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유튜버 라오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플레이스 편으로 돌아왔고요. 네, 뭐 쇼핑이라든지 그런 거 관련된 영상 제가 또 한 달 만에 또 업로드를 했는데, 제가 한 달 만에 업로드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매년마다 튀르키예를 갑니다. 터키. 예. 제 와이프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제가 또 매년마다 터키를 가요. 장모님도 거기 계시고 하니까. 그래서 또 이제 제 딸이랑 와이프를 데리고 또 이제 갔다 와가지고 귀국한 지 이제 며칠 안 됐는데 말이 좀 꼬일 수 있다는 점, 네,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네, 일단 영상 이벤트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벤트 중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조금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좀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마감해야 될 때가 됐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 밴드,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구글 블로그, 네이버 플레이스 트래픽, 리워드 기능 포함, 블로그 트래픽, 네이버 카페, 쿠팡 파트너스, 유튜브 쇼츠, 공유 좋아요 스크랩, 네이버 서로이웃 추가, 준체 최적 블로그 올리는 프로그램, 네이버 지식인, 구글맵 트래픽, 네이버 쇼핑, 오늘의 집 쿠팡 순위 상승 프로그램, 이 모든 게 전체 90만원, 대행용 150만원입니다. 참고로 대행용과 개인용의 차이는 속도와 성능 차이고 업장 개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여러 개 업장을 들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대행용을 또 추천해 드리겠지만, 그리고 또 <coughs> 대행사분들, 실행사분들은 당연히 뭐 대행용을 쓰시겠죠. <laughs> 네, 뭐 근데 그게 그런 게 막상 아니시려면은 뭐 개인용도 솔직히 충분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욕심 안 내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참고로 저희 프로그램은 AS 업데이트 평생 무료입니다. 예, AS 업데이트는 평생 무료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마케팅 비용 굉장히 절감을 많이 하실 수 있다는 거를 꼭 몸소 느끼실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프로그램도 영구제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리워드 단가도 우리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뭐 이제 개당 뭐 20원, 17원, 뭐 30원, 60원 뭐 이렇게 하시는데 보셨을 거고 이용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굉장히 비쌉니다. 하지만 저희 거는 쓰게 된다면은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세팅법을 우선 보여드릴게요. 예. 프로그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깔끔해졌죠. 예, 굉장히 깔끔해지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제 테더링, 프록시, 유동 IP 이렇게 3개 또 기능이 하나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면서 프로그램이 업데이트되고 막 이제 기능이 추가가 되면은 계속 이용이 가능하시다는 점 무료로, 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홈 버튼, 메뉴 버튼, 리뷰 버튼, 사진 버튼, 공유 버튼, 도착 버튼, 저장 버튼, 알람 버튼, 소식 버튼, 체류 시간까지 우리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블로그 리뷰 포함이고요. 작업 매장도 여러분들께서 자유자재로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검색 단어 또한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맛집, 어디 어디 맛집 뭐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뭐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추가 비용이 붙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자유자재로 설정이 가능하시다는 점 아주 좋죠. 또 체류 시간까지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쇼핑이랑 조금 살짝 좀 비슷한 좀 얘기긴 한데요. 쇼핑 트래픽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트래픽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네이버 플레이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플레이스 프로그램이니까 예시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500명이 들어왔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다음 달에는 똑같이 이 프로그램 안에서는 똑같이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거나 아니면 좀 더 올려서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조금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이용을 하실 때 요번에 500명을 썼으니까 나는 뭐 이제 순위도 올랐고 진짜 순위가 올랐고 다음에 이제 할 때는 트래픽을 조금 쓰면서 이제 실제로 유입된 사람들을 확보하자라는 마인드로 이거를 조금 줄이세요. 그러면은 안 되죠. 예, 솔직히 모르는 겁니다. 예, 왜냐면은 이게 실제 사람들이 검색을 해서 유입되는 게 뭐 이제 생각보다 그 키워드에 검색어가 없어가지고 유입이 덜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물론 잘 돼서 유입이 많으면은 당연히 thank you죠. 근데 이제 실제로 뭐 어디 어디 맛집을 쳤는데 실제로 그렇게 검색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유입을 저희가 따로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다음 달에도 똑같이 트래픽을 쏘거나 아니면 여기서 좀 더 올려서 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야 순위도 안 내려가고 그리고 그거 뭐냐 유지도 잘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그렇게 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고요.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진짜로 실제로 쇼핑이든 뭐 플레이스든 뭐 이제 한 분 한 분마다 이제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 상품 1등이 올라갔는데 이게 순위가 올라갔다가 점차 내려간다. 보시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예시 그대로입니다. 예, 플레이스도 마찬가지였고. 그렇기 때문에 꼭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해주시면은 유지도 물론 잘 가능하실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레퍼런스는 따로 공개를 못 해드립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블로그나 아니면은 뭐 이제 뭐 애드센스 뭐 이제 이런 것들 같은 게 수익 인증이나 뭐 시청자분들이 수익 인증 나온 것들 제가 자랑 엄청 많이 하잖아요. 저도 물론 저로 인해서 저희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그 이제 플레이스든 쇼핑이든 당연히 뭐 이제 상품도 판매도 굉장히 많이 늘고 상품 아니 플레이스 1등도 찍고 계시는 분들 자랑 너무 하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그분들을 지켜야 됩니다. 저도 하나의 아버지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분들도 그게 생계형이고 목숨이니까 당연히 이런 프로그램이랑 다른 광고 업체를 맡겨서라도 당연히 순위를 올리고 당연히 우리 회사의 매출을 올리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거는 실제 사연입니다. 파워링크라고 네이버에 광고가 있는데, 이게 파워링크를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공감을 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일반적으로 막 이제 악성 트래픽을 넣어가지고 일부러 광고비를 나가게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가지고 파워링크의 빈도가 굉장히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왜냐면은 이제 파워링크는 CPA이기 때문에 클릭할 때마다 광고비가 지출이 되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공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플레이스도 마찬가지고 쇼핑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트래픽 관련이나 좀 생계가 조금 걸려 계시는 분들 때문에 레퍼런스는 공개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공개를 하고 그러면 당연히 저희도 잘 팔리겠죠. 그분들도 저희한테 소중합니다만 지금 구매하시는 여러분들 또한 저희한테 소중한 사람이 당연하죠. 당연히 소중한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분들을 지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공개를 안 하고 있고요. 네, 쫄라도 안 드립니다. 네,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만약에 그래도 혹시나 나는 이런 레퍼런스가 뭐 없으면은 뭐 믿음이 안 간다 그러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네요. 예, 그거는 저희가 뭐 따로 다른 프로그램 영상들을 보셔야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지켜야 됩니다. 예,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다른 거는 제가 자랑은 다 하겠는데 이런 점은 진짜 너무 힘들다는 점 꼭 참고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연락 많이 주세요. 이벤트 중입니다.